비정규직 해소 정책으로 경남의 시군도 점차 비정규직을 무기계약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적을 부풀리려고 여러 꼼수를 쓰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차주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합천 영상테마파크에서 매표원으로 일하는 권미정 씨. 권 씨는 3년째인 올해 무기계약직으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다른 곳을 이렇게 그걸 해봐야 하나 하는 그런 불안감이 컸기 때문에 일을 해도 재미가 없었어요. 마음의 여유가 생겼으니까 뭔 일을 해도 재미있는 것 같고.
자치단체는 지난 2013년부터 상시 업무를 맡은 비정규직 근로자를 무기계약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경남 시군 가운데 14곳이 전환율 100%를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전환 대상자를 줄여서 실적을 부풀렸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시군의 공개 자료를 보면 전환 대상자가 20명 이하인 곳이 14개 시군이고 거제는 대상자가 아예 없습니다. 하지만 의령군이 공개한 전환 대상자는 정부 권고 지침의 10분의 1도 안 되는 등 11개 시군이 정부 기준과 차이가 컸습니다. 일부 자치단체는 예산 범위에서 인원을 정하다 보니 오류가 빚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
전산 입력했을 때 그 대상자하고 계획 인원이 혼동이 돼서 지금 실제로 가능한 계획 인원만 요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자체에서는 예산이 실제로 없는데 인건비도 모자란 상황에서 더 전환하기가 좀 힘든 상황 그런 것도 있고요.
경남 지역 자치단체에서 일하는 비정규직 근로자는 5천여 명. 정부는 공공부문이 먼저 비정규직을 해소하겠다고 했지만 시군에서는 생색내기에 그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차주하입니다.